너무 저에게 주신 말씀인 거예요. 그냥 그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를 하나님께서 이뤄 가시면서도 각, 그, 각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또 그 안에서 죽어야 부활이 있고 죽어야 수많은 열매를 맺는, 맺게 하신다는 그 말씀이 그냥 그 지계현 사모님께서 하나님 밀알이 되셔서 희생하셨던 그 헌신과 사랑 때문에 우리 교회에 진짜 엄청난 그 복음을 열어주셨던 그 축복을 주신 것처럼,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자란 제가 진짜 그 복음의 가치를 알고 이제는 같이 그 복음을 진짜 우리나라 곳곳에 또 세계 열방에 전하는데 조금씩 동참하고 있는 걸 보면서 그냥 그래서 그냥 제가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있다는 것도 너무 <laughs> 감사했고, 그게 너무 기적이라는 걸 제가 아니까. 그리고 아, 저와 제 삶 속에 있었던 그냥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연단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그냥 그 모든 것이 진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라는 게 너무 느껴지고 행복했어요.
진짜 저는 목사님 말씀이 진짜 엄청 은혜됐거든요. 그래서 눈물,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서 울은 적이 정말 처음일 정도로 너무 은혜됐었는데, 뭔가 제 삶, 지금 살아가는 삶 속에 아 뭔가 너무 힘들고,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뭔가 눌리고, 근데 그 징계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고, 또 그 징, 그 징계를 통해 하나님이 저에게 해주실, 하실 일이 있다는 게 너무 믿어지고, 그리고 계속 그 마음이 들었어요. 아, 하나님, 제가 이 은혜를 알게 됐는데 그거를 잃지 않고 해주세요. 계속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저는 제 힘으로 계속 하려고 했었거든요. 모든 거를. 조금이라도 그래도 내, 힘, 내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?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, 아, 이게 다 내 교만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구나, 뭔가 그게 느껴져서 너무 감사했어요. 전 여태까지 수련회 중에 제일, 제일 은혜 받았어요.
너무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 뭔가 슬픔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일들? 그런 것들도 제가 지금 예수 안에서 제가 기쁨으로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만약 예수님을 몰랐다면 그 상처에 너무 아파했을 텐데 그 상처가 <laughs> 너무 원망이 됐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이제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제가 말할 수 있거든요. 내 삶에 어떻게 일을 행하실까. 이 교회가 지금 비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동참하고 있구나. 그게 보여서 감사했고, 나도 그렇게 열매가 되겠구나. 이 전하리교회 안에 있으면 저절로 그렇게 되겠구나. 이게 보여져서 어, 감사하고 저한테 위로가 됐어요.
뭔가 고난이나 어려움이 오면은 그냥 why? 왜 굳이 우리 가정에? 약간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사실 죄인이라 어쩔 수 없이 들었던 것 같은데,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인생 속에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진짜 십자가를 체험하게 하시는구나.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이 왜라는 의문점이 아니라 그냥 그 십자가를 체험하는 그 그냥 감사한 시간, 그 어마어마한 나에게 나를 향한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좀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목사님은 어마어마한 아픔을 견디시면서 또 동탄 성전을 건축해야 했고, 그러니까 원래 알고는 있었지만 오늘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그냥 그런 거를 좀 사실 계속 듣고 하면서 좀 무뎌졌던 것 같거든요, 저 스스로. 근데 그 아픔들과 그 고난들을 좀 다시 생각하게 되면서 자막에도 나왔는데 빈자리를 대신 기도의 동역자로 채워줘. 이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내가 힘들고 하니까 기도의 자리도 더 못 가고 지키지 못했던 것 같은데 그 자리를 기도의 동역자가 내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